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자, 마법의 도토리 상점 이벤트 기간이 꽤 깁니다. 거의 한 달을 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벌써 이만큼이 쌓였어요. 천오백육십육 개의 도토리가 있는데, 자, 이게 별로 안 들어가더라고요. 백이십 개면 비담을 살 수 있고요. 백이십 개면 데빌몬을 살 수가 있습니다. 충분하죠? 자, 육십 장, 육십 개면은 백이십 개죠. 두 번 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개죠. 그러면 신비 이십 장. 그리고 뭐 이것저것 사면은 뭐 여기 있는 거 다 사도 될 것 같아요. 금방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도토리는 잘 모이는 것 같아요. 뭐 카이로스 던전 돌다 보면 나오더라고요. 자, 이것저것 해서 필요한 거 다 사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뭐 그렇게 뭐 크게, 어, 별로 없네요. 어, 별로 없습니다. 신비한 백 장 살 수 있게 해주지 그랬니. 이거 좀 별로 쇼핑할 게 없는데? 어, 저만 그런가요? 어, 뭐 연성석이야 뭐, 어, 두 번 그냥 쓰면 없어지는 거. 음, 연성석 써서 제대로 뜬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십이일간의 특별 출석이죠. 이건 출석입니다. 출석만 하면 줘요. 비담까지 십이일이면 줍니다. 중간에 데빌몬도 있고요. 연성석도 있고요. 출석만 잘하면 요거 이만큼 주는 거니까. 근데 여기 재밌는 건 레벨 제한이 있어요. 어, 어느 정도 게임을 하신 분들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레벨이 뭐 십, 십삼, 십오, 어, 그 정도는 받기 힘들고요. 이십 렙 정도까지는 돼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틀이면 찍잖아요. 이십 렙은. 음. 자, 금방 찍습니다. 저 퀘스트만 해도. 자, 그리고 잊지 마시고 에스더블유씨 소환서 꼭 챙기시고요. 그리고 신비 요런거 놓치시면 안됩니다. 요거 배너, 배너 확인하셔갖고 종료 임박 같은 거 무조건 들어가서 내가 안 산 게 뭐가 있나 끝까지 보시고 끝까지 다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 종료 임박이라고 떴을 때는 하루 이틀 정도 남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 챙겨주셔야 됩니다. 날리면 아깝잖아요. 이거. 어, 이거 다 수정입니다. 어, 너무 아까워요. 이거 날리시면 절대 안됩니다. 번개 충전만 하는데도 수정 들어갑니다. 자, 저런 거 놓치지 마시고. 자, 이젠 뽑기를 해야 되니까 이제 마지막입니다. 프리미엄 팩 진짜 안 사는데 제가 아, 이번 진짜 이건 먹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아직도 물속성을 못 먹었어요. 어, 아직도 물속성을 못 먹었어요. 자, 푸팩을 두 번 살게요. 음, 이렇게 하면 주문서가 좀 쌓이니까. 자, 물속성은 다섯 장 기분 나쁘게 비길래 길드에서 살게요. 다섯 장 살게요. 그럼 총 이십 장이 됐죠. 자, 이렇게 되면은 신비만 오십팔 장, 물의 주문서는 이십 장 있습니다. 비담 주문서는 보너스로 한 장 있고요. 저것도 도토리로 샀습니다.
자, 확률업 끝났죠? 이제 오십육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뭐 이십사 시간 정도 남았겠네요. 자, 이제 뭐 어차피 하루 이틀이면 끝나니까 아깝죠, 이거. 저는 물속성 도깨비 공주를 먹어야 됩니다. 물속성 도깨비 공주 제발 먹자. 먹어. 오! 말끝나기가 무섭게 불속성을 줘버리네. 호호, 조합몹이 뜨긴 뜹니다. 이렇게 조합몹이 떠요. 자, 물속성 한 마리만 먹으면 됩니다. 자, 패치를 했죠. 이거 건드렸어요. 건드렸기 때문에 이제 좀 잘 나올 것 같은데 도깨비까진 바라지 않을게. 그렇지. 와, 이렇게 거봐. 도깨비 공주와 삽살이 물속성을 먹었습니다. 오, 좋습니다. 어차피 주문서도 그렇게 많지 않았었거든요. 제발 이 안에만 먹자 했는데 먹었네요. 그래서 제가 물속성 주문서까지 받았잖아요. 아까 이벤트로. 그쵸? 일부러 저거 물속성 삽살이 먹으려고 그런 건데 잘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물속성도 먹었고요. 나머지 다 주문서 털고 가야죠. 자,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거 웬만하면 사성은 세 마리 다 챙겨 가셨으면 좋겠네요. 기분 나쁘잖아요. 솔직히 안 써도 갖고는 있어야죠. 도감작인데. 그쵸? 진짜 캐릭터가 안 좋아도 나중에 밸런스 패치 받고 너무 좋아져가지고 어 근데 나 창고에 없잖아 이러면 진짜 열받아요. 그것만큼 열받는 게 없어요. 이 게임을 해봐서 아는데, 그죠? 밸런스 패치를 먹어서 캐릭터가 갑자기 좋아지면 창고에 있으면 오 그래 다시 꺼내 써야지 이럴 텐데 창고에 없어봐요. 와, 그것만큼 빡치는 게 없더라고요. 자, 꿈냥이 좋죠. 꿈냥이도 좋습니다. 다 창고에 넣어놓으면 돼요. 어. 안 키우셔도 됩니다. 그냥 창고에 다 넣어놓으세요. 도감작만 해놓으세요. 밸런스 패치 먹고 언제 좋아질지 몰라요. 자, 그리고 바로 신비의 소환수 보너스 이벤트 이것도 끝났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뽑기를 하실 거면 지금 하셔야 됩니다. 열 장 뽑으면 한 장 주는 거. 여기 어딥니까 솔직히. 이 게임은 이벤트로 두 장씩 푸는 놈들이에요. 어. 요거 무조건 챙기셔야 됩니다. 무리를 하시더라도 요번에 뽑기를 많이 하셔서 어, 끝나면 뽑기 하지 마세요. 그냥. 어. 끝나면, 이거 끝나면 뽑기 하지 마세요. 그냥 갖고 계세요. 심심할 때 그냥 좀 뽑으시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뽑기 게임 하지 마시고 그냥 모았다가 나중에 한 번에 이런 거 할 때 확 뽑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뭐 생각 안 할 때 오성 같은 거 딱 먹고 그러면 또 짜릿하잖아요. 그 맛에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말하면서 빛과 어둠의 소환서를 페이크 주면서 이렇게 따다닥 뽑기. 역시나 무도가 나와버리고. 자, 각인된 소환서 같은 것도 이렇게 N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저런 게 많을 때 뽑아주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 개나 없는 게 있을 때가 별로 없었거든요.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지금 오랜만에. 자, 요럴 때 다 털고 가는 겁니다. 저 중에 한 마리만 먹어도 뉴기 때문에 저한테 없는 캐릭터들이죠. 하나만 갖고 와도 좋은데 이렇게 안 뜨죠. 음, 안 뜹니다. 그래도 기분이 있잖아요. 어, 다 털고 가야죠. 자, 저렇게 N이라고 떴을 때 각소 체크 잘 하셔가지고 무조건 너무 쟁기지 마시고, 어, N 떴을 때 꼭 가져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드래곤이 필요했는데 말이죠. 맨날 빌려 쓰는데 아주 지겨워 죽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육백 장을 뽑았네요. 와, 많이 뽑았다. 자, 소환 마지막 한 장 우편함에 있죠. 요거까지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소 체크 잘 하셔갖고 없는 거 뽑으시고요. 자, 신규 몬스터 특별 소환 마지막이니까 진짜 다 털고 가세요. 다 털고 가시고, 자, 십 플러스 일 저거 잊지 마시고 저거 있을 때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백 장 뽑으면 열 장이라도 뽑을 수 있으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 대박 터지셨으면 좋겠네요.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